은정아, 김치 새로 담궈놨어. 내일 와서 김치 좀 가져가.
저번에 준 것도 아직 많은데 무슨 김치를 또 담궜어. 그냥 엄마 가게에서나 팔아. 힘들게 왜 자꾸 만들고 그래.
저번에 준 건 묵은지고 이건 새로 담근 거란 말이야. 가게에서 파는 거랑 우리가 먹으려고 담그는 거랑 같니? 깍두기도 좀 같이 했고 일부러 많이 만들었으니까 너네 시댁에도 좀 가져다 드려.
시어머니한테? 싫어. 뭘 잘해주는 게 있다고 엄마 김치까지 가져다 주는데 그냥 우리 집 김치냉장고에 두고 나 혼자 먹을 거야.
이거 사. 먹을 걸 가지고 그러면 벌받아. 어차피 박서방이랑 너랑 둘이서는 다 먹지도 못해. 가져가서 시댁이랑 적당히 나눠서 먹어. 너가 먼저 잘해드리면 그쪽에서도 사람인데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를 이뻐라 해주시겠지.
어휴, 그런 괴팍한 노인네한테 이쁨 받고 싶지도 않네요. 지금도 남편만 아니었으면 진작 결혼이고 뭐고 때려쳤을지도 몰라. 어쩜 그렇게 나만 보면 못 잡아 먹어서 안달인지.
은정아, 그런 소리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결혼했으면 가족이나 마찬가지인데 너가 먼저 잘해드려야지.
잘해봤자 아무 소용도 없어. 아무튼 김치는 내일 가지러 갈게. 엄마 가게로 가면 돼? 아니면 집으로 가지러 갈까?
우리 집 김치냉장고에 넣어놓을 테니까 가져가면 돼. 김치는 두 통이고 깍두기도 하나 가져가.
알겠어. 엄마도 쉬엄쉬엄 일해. 저희 친정엄마는 시장에서 20년 동안 반찬 가게를 하고 계십니다. 손맛 좋기로 유명하시고 저도 지금까지 엄마가 직접 담궈준 김치보다 맛있는 김치를 못 먹어봤을 정도로 정말 맛있어요. 가게에서 파는 반찬들도 맛있어서 장사가 잘 되는 편이고 오랜 시간 단골들이 진짜 많습니다. 저 시집간 뒤에도 정기적으로 반찬 가져가라 하시고 특히나 김치는 수시로 만들어서 주세요. 결혼한 지 2년이 지난 지금까지 저희 집은 물론이고 종종 시댁에도 가져다 주라며 넉넉하게 만들어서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친정엄마가 신경을 쓰는데도 시어머니는 신혼 초부터 저랑 잘 안 맞았어요. 성격도 너무 안 맞고 평소 시모가 생각 없이 툭툭 던지는 말도 은근히 사람 짜증나게 하고 신경 거슬리기 때문에 얼굴 보고 대화하는 것 자체가 싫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좀 나아질까 생각했지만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시모는 너무 불편하고 어렵습니다. 요리도 완전 못하셔서 저희 엄마 반찬이나 김치 한번 가져다 주면 아버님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시모는 공짜로 받아 먹으면서 답내는 고사하고 잘 먹었다 고맙다라는 이야기 한번 한 적 없었어요. 어머님, 이번에 저희 친정엄마가 김치 새로 담그셨대요. 새김치 좀 가져다 드릴까요?
그래, 한번 맛이나 보게 좀 가져와 봐라. 그런데 저번에 물김치는 너무 짜더라고. 물 좀 넣고 겨우 다 먹긴 했는데 이번 김치도 혹시 짜니?
글쎄요. 물김치가 짜게 느껴지셨으면 김치도 짤 수도 있는데 그냥 드리지 말고 저희끼리 먹을까요? 어머님 입맛에 맞는 걸로 새로 사드시는 게 낫겠죠?
아니다. 일단 가져와 봐. 사돈이 만들어준 성의가 있는데 짜건 싱겁건 그냥 주는 대로 먹어야지. 그래도 나 같은 사람이 솔직하게 이야기해주는 게 도와주는 거야. 너무 서운하게 듣지 말고 나중에 어머님한테 조금만 소금 간 덜하면 딱 좋을 것 같다고 전해드려.
네. 김치는 제가 내일 어머님 댁으로 가져다 드릴게요.
그래라. 혹시 이번엔 깍두기는 좀 안 하셨니? 너희 어머니는 김치보다 깍두기가 좀 낫더라. 깍두기는 작년에 한번 가져다 주더니 그 뒤로는 한번 구경을 못하네.
깍두기 이번에 좀 담그셨어요. 내일 김치 가져다 드리면서 깍두기도 같이 드릴게요. 저희 엄마 가게 가시면 항상 있는데.
아유, 돈 주고 사다 먹을 정도는 아니고 그냥 있으면 좀 맛이나 보자는 거지. 아무튼 그것도 가져와 봐라.
네. 진짜 듣기만 해도 짜증나지 않으세요? 처음엔 좋은 마음으로 어차피 엄마가 많이 만들었으니까 나눠드려야겠다 싶다가도 저런 말투를 들으면 좋은 마음이 싹 사라집니다. 돈 주고 사 먹는 손님들도 저딴 식으로 말하진 않을 거예요. 맛이나 보긴 뭘 맛이나 본다는 건지. 너희 어머님 깍두기가 정말 맛있더라. 이런 맛있는 걸 공짜로 먹다니 너무 죄송하네. 이런 식으로 칭찬해주면 드리는 저도 기분 좋고 저희 엄마한테 말씀드리기도 좋잖아요. 기껏 김치 가져다 줬더니 싱겁다고 소금간 줄이라는 소리나 하고 있으면 제가 그런 말을 엄마한테 어떻게 전하겠습니까? 입에 안 맞으면 안 받고 안 먹으면 될 텐데 주면 주는 대로 다 먹으면서 최근 들어서는 저희 엄마 김치로 주변에 생색까지 내고 있더라고요.
저번에 가져다 준 김치 좀 남은 거 없니? 몇 포기만 더 가져와 봐라.
그 많은 걸 벌써 다 드셨어요. 제가 큰 통으로 하나 가득 가져다 드렸는데.
아니야. 그걸 어떻게 벌써 다 먹겠니? 우리끼리 먹기에는 너무 많길래 아파트 아줌마들한테 반 포기씩 나눠줬는데 너도 나도 더 달라지 않니? 나보고 직접 만들었냐 하길래 그렇다고 했더니 깜짝 놀라더라고.
딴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셨다고요? 친정엄마가 어머님 드시라고 고생해서 만드신 건데.
사돈댁은 그게 일이잖니. 원래 맨날 하시는 분들은 별로 힘들지도 않아. 딱 5포기만 더 해달라고 말씀드려. 아줌마들 3포기 나눠주고 2포기는 나도 좀 먹어야지.
어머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힘들게 만드신 걸 왜 다른 사람한테 나눠주세요? 요즘 재료비도 엄청 올라서 돈으로 따져도 만만치 않아요.
그깟 배추값이 얼마나 한다고. 양념이야 어차피 너네 엄마 가게에 잔뜩 있을 거고. 절인 배추만 사다가 대충 속 넣어서 주면 되는 거 아니냐. 배추값 그거 얼만데? 내가 줄게.
진짜 무식하면 입이라도 다물고 있어야 하는데 시모하는 말 때문에 혈압 터질 뻔했어요. 김치가 시모 생각하는 것처럼 그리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절인 배추도 손이 많이 가지만 김치 양념 만드는 건 정말 중노동이에요. 채소 육순에서 찹쌀가루, 콩가루 넣고 풀 쓰고 식혀서 고춧가루부터 갖은 양념 넣고 버무리는 것도 정말 일입니다. 특히 겨울이면 몰라도 한여름에 김치속 만들고 있으면 땀이 흥건해질 정도예요. 들어가는 재료들도 거의 다 국내산만 사용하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국내산 고춧가루 값부터 정말 장난이 아니게 비쌉니다. 돈 들이고 시간과 정성 들여서 만들어 가져다 줬는데 반응이 저 모양이니 저희 집에 김치가 썩어나고 있어도 주고 싶지 않더라고요. 된장찌개 하나 똑바로 못 끓이는 분이 무슨 염치로 김치를 자기가 담궜다고 떠벌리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왜 공짜로 나눠주겠다고 떠들고 다니는지 생각할수록 더 열받아요. 친정엄마도 아무리 장사하는 입장이라지만 주변의 친한 분들에게도 많이 베푸시거든요. 손이 커서 음식을 조금씩 못하시니까 잔뜩 만들어서 이웃도 나눠주고 주변 지인들한테도 조금씩 나눠주면 대부분 맛있게 잘 먹었다 해주시고 빵이나 과자 같은 간단한 답례품까지 주시곤 합니다. 그게 정상적인 사람들의 반응이고 제가 시모한테 바라는 것도 딱 그 정도였어요. 하지만 상상도 못한 소리를 들은 뒤로 더 이상 시모에게는 아무것도 해주고 싶지 않더라고요. 배추값 따위 필요 없어요. 그냥 어머님이 배추 사다가 직접 만들어서 나눠주세요. 앞으로는 김치 달라는 소리는 하지도 마시고요. 친정엄마가 저 먹이고 식구들 먹이려고 만드신 건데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나눠주셨다니 정말 실망이에요.
원래 김치하면 이웃들끼리 나눠 먹고 그러는 거야. 뭘 그렇게 빡빡하게 굴고 그래?
그렇게 이웃 챙기고 싶으면 어머님이 직접 만들어서 챙기시라고요. 왜 저희 엄마가 만들어서 어머님이 생색을 내세요?
이미 다 주겠다고 이야기해놨는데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그럴 거면 처음부터 주지를 말던가. 다 얘기해놨는데 이제 와서 이러니까 나도 헷갈리고 기분이 좀 그러네.
앞으로는 헷갈리시는 일 없게 다신 안 드릴 거예요. 엄마가 가게에서 돈 받고 파는 것보다 훨씬 정성 들여 만들었는데 진짜 서운한 걸 넘어서 너무 황당하고 슬퍼요. 김치는 이제 못 드릴 것 같아요.
뭔 김치 하나 때문에 슬프기까지 해? 알았다. 나도 치사해서 더는 이야기 안 한다.
그렇게 저는 시모와 완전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친정엄마 속상할까봐 직접 이야기는 안 했지만 앞으로 엄마가 주시는 모든 반찬들은 시댁엔 가져다 주지 않을 겁니다. 시모는 입이 방정이라서 말을 하면 할수록 스스로 점수를 깎아먹는 것 같아요. 저랑 그렇게 한바탕하고 며칠 뒤에 시장에 있는 저희 엄마 반찬 가게에 조용히 나타나서 김치 몇 포기를 사갔다 하더라고요. 주변에 떠벌려 놓은 게 있으니 주긴 줘야 하니까 결국 본인 돈 주고 사서 선물해줬나 봅니다.
왜 저렇게 멍청한 짓을 자처하는지. 가만히 있었으면 저희 친정엄마가 계속 챙겨줬을 텐데 스스로 굴러들어온 복을 걷어차버리네요. 저는 이번 기회로 다신 시모에게 호의를 베푸는 일도 없을 거고 잘 지내려고 노력도 하지 않을 거예요. 정말 사람한테 이렇게까지 실망한 적도 처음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